사 화 엔딩에서 우리를 긴장시켰던 옷장 속 침입자의 정체는 룸메이트 김미숙이 몰래 데려온 여섯 살 딸 김봄이었습니다. 미혼모라는 사실을 숨기고 아이를 보육원에 맡겼던 미숙의 가슴 아픈 사연이 드러난 건데요. 처음엔 냉정하게 반대하던 홍금보였지만 결국 봄이를 새 식구로 받아들이며 삼백일 호는 파란만장한 오 인 체제의 공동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회사에서는 내부 고발자 예삐를 잡기 위한 기습 감사가 진행됩니다. 유력 후보였던 소경동, 방진목, 차준일 세 사람이 결백을 주장하는 가운데 방진목 과장이 구 년 전 회계 부정 사건의 실무자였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긴장감이 고조되죠. 홍금보를 의심해온 신정우 사장은 그녀가 홍장미라는 이름으로 위장 잠입했다는 확신을 갖습니다. 결국 멈춰버린 엘리베이터 안에서 이미 알면서 묻는 것 같은데? 라며 당당하게 정체를 인정하는 금보. 구 년 만에 민낯으로 마주한 두 사람의 대치는 그야말로 숨막히는 텐션을 선사했습니다. 이 무거운 분위기를 반전시킨 건 강노라였습니다. 기숙사를 찾은 신사장을 복희를 괴롭히는 오빠로 오해해 후추 스프레이를 난사하더니 급기야 신사장이 자신을 좋아한다고 착각해 벌써 좋아하지는 마라며 일방적인 통보를 날려 시청자들을 폭소케 했죠. 로맨스도 뜨거웠습니다. 리서치부 알버도는 금보에게 데이트 신청이다라며 직진했고, 금보는 윤국장의 조언에 따라 미인계라도 써서 단서를 잡기 위해 이를 수락합니다. 첫 데이트 날 돈가스를 대신 잘라주며 다정한 매너를 보이던 알벗 오. 하지만 가족 모임에 간다던 그는 거짓말처럼 범죄의 현장 호랑 카센터에 나타나 금보와 마주치며 엔딩을 장식합니다. 여러분, 칠 화 예고 보셨나요? 드디어 홍금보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자신의 정체를 철저히 숨겨왔던 그녀가 내부 고발자 예삐에게 직접 만나자는 메일을 보낸 건데요. 왜 금보는 지금 이 시점에 위험을 무릅쓰고 먼저 손을 내민 걸까요? 육 화 엔딩에서 봉달수와 함께 있던 알버도의 모습 기억하시죠? 금보는 알버도에 대한 의심을 확신으로 바꾸기 위해 혹은 그가 예삐와 연결된 인물인지 확인하기 위해 판을 흔들기로 한 것 같습니다. 알버도와 봉달수의 연결 가능성이 암시된 만큼 이 만남은 단순한 접촉이 아니라 거대한 함정을 역이용하려는 금보의 고도의 전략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정체를 이미 알고 있는 신정우 사장. 금보는 신 사장에게 휘둘리기보다 자신이 먼저 예삐라는 핵심 단서를 쥐고 정우와 대등한 위치에서 공조를 제안하려는 계산일지도 모릅니다. 이미 알면서 묻는 것 같은데? 라고 반말하던 그 패기가 이번 메일 작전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나네요.
금보가 예삐에게 보낸 메일에 답장이 오고 약속 장소에 나갔을 때 그곳에 나타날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저는 여기서 또 한 번의 반전이 있을 거라 봅니다. 모두가 예상하는 알벗 오나 신정우가 아니라 의외의 인물인 고복희나 강노라가 예삐의 진짜 정체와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스스로 선택해 움직이기 시작한 홍금보. 이제 주도권은 그녀에게 넘어왔습니다. 과연 예삐는 금보의 편일까요? 아니면 그녀를 벼랑 끝으로 몰고 갈 또 다른 덫일까요? 칠 화에서 펼쳐질 이 숨막히는 두뇌 싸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